오늘의 핵심, 요 내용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1번, 2번 내용 배운 거죠. 3번 세계의 다양한 기후 지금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자, 대표적인 세계 주요 기후 6개를 지금부터 배울 거예요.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그리고 고산기후. 도대체 무슨 기준을 가지고 이 기후들을 구분을 하는 것이며 각각의 기후에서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지 자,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하고요. 정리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기후 그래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열대 기후부터 출발을 하는데 일단 기후를 구분할 때는 보통 두 가지를 가지고 구분을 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기후의 요소 중에 기온, 그 다음에 두 번째, 비나 눈이 얼마나 내리느냐, 강수량. 기온과 강수량을 가지고 우리가 아는 기후들은 대부분 구분하죠. 그 첫 번째가 바로 열대기후입니다. 자, 열대기후 하면 일단 더운 기후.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 어디에 열대기후가 주로 분포를 하냐면 어디에 분포를 하겠어요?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데는 계속 선생님이 세뇌시키고 있잖아. 적도 근처 지역이잖아요. 적도 부근, 적도 근처. 그러니까 좀 적도 근처의 위도가 낮은 곳 여기가 열대기후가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대충 느끼기에 많이 덥다. 그러면 열대기후인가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정확한 구분 기준이 있어요. 열대기후로 분류가 되기 위해서는 잘 봐. 1년은 12달이잖아. 어딜 가도 다 12달이잖아. 그 중에서 기온 차이가 거의 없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차이가 날 거 아니야. 그나마 12달 중에 가장 기온이 낮아지는 추운 달인데 평균 기온이 영상 18도씨보다 더 높아요. 그 이상이에요. 그럼 거기는 열대기후라고 구분을 하는 거예요. 18도씨가 어느 정도의 기온인지 좀 느낌 안 오시죠, 여러분들? 우리나라 계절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18도에서 한 20도 사이가 되잖아. 그러면 이제 너무 찌고 더운 무더위가 지나가고 이제 여름이 끝나고 가을로 넘어가. 춥지도 않아. 반팔은 아니지만 얇은 긴팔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전혀 추위를 못 느끼고 또 반대로 더위를 못 느끼는 그 정도가 18도거든요. 얘네들은 추워봤자 18도씨보다 기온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열대기후로 구분돼. 자, 여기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열대기후 지역 중에서 조금 이제 비가 1년 내내 많이 오는 곳도 있고 좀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는 지역도 있는데 어쨌든 열대기후이면서 강수량이 많은 곳은요. 나무가 자라기가 너무 좋은 조건이죠. 더운데 비가 많이 와. 그러면 뭐가 형성돼? 밀림이 형성됩니다.
자, 밀림하면 우리 친구들 뭐 생각나요? 아마존 밀림 생각나죠? 남아프리카 대륙에 가면 브라질이라는 큰 나라가 있는데 그 브라질을 관통하는 아마존강. 아마존강 주변에는요, 아직도 원시 부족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마존 밀림이 이곳이에요. 아, 열대기후인데 비가 많이 오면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구나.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건조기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너무 건조해. 피부가 쩍쩍 갈라질 것 같아. 이게 건조기후잖아요. 어디에서 건조기후가 나타나냐면 앞에서 우리 잠깐 얘기했었지. 선생님이 뭐 얘기했었냐면은 남회귀선이 있고 북회귀선이 있어 라는 얘기했었어. 자세히는 알 필요 없다고 했는데 남북회귀선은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요. 남회귀선은 남위 23.5도 근처, 북회귀선은 북위 23.5도 근처. 여기는 자세히 알 필요는 없으나 적도 근처에 비를 다 뿌리고 건조하고 뜨거운 공기가 계속 영향을 미치는 지역이라 세계적인 사막도 이 근처에 가면 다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 근처가 건조기후가 제일 많이 나타나요. 그러면 건조기후는 뭘로 구분하나요? 얘네들은 기온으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강수량으로 구분해. 건조기후라는 명예로운 이름을 달기 위해서는요. 연 1년 동안 내린 총 눈이나 비의 양이 얼마보다 적어야 되냐면 500mm 미만이어야 해요. 1년 다 더했을 때 500mm 미만. 진짜 적은 거죠. 왜? 우리나라 한여름에 비 진짜 많이 오지. 어느 날 뉴스가 나왔어요. 뭐 폭우가 쏟아져서. 우리나라에서 여름에 폭우 쏟아졌다 그러면 하루에만 비가 200mm 와요. 그러면 한 3일 더하면 600mm죠. 얘네들은 1년 내리는 거 다 더해도 500mm가 안 돼요. 진짜 건조하겠지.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위에서 내리는 양, 강수량은 얼마 안 되는데 해가 뜨겁게 내리쬐니까 거의 다 증발돼 버려. 즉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훨씬 많아요. 그러면 아니 사람도 물이 필요한 것처럼 식물도 물이 필요한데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춥진 않다 하더라도 비가 너무 안 내리니 강수량이 적으니 뭐가 있을 수 없다. 식생이 거의 분포할 수 없다. 더 쉽게 말하면 식물이 살기가 참으로 어려운 구조이다. 그래서 선인장 이런 애들 빼면은 거의 식물이 살지 못한다. 그게 건조기후입니다. 자, 옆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온대기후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지금 등장하는 기후들 중에서 사람이 살기에 가장 좋은 기후 조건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세계적으로 온대기후는 어디서 많이 나타나냐면 위도 중간, 너무 고위도도 아니고 너무 저위도도 아니고 중위도 부근에서 주로 온대기후가 나타나는데, 그러면 온대기후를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이냐면, 자, 추운 달이야. 가장 추운 달인데 평균 기온이 영하 3도 밑으로는 떨어지면 안 돼. 영하 3도보다는 높아야 되고요. 대신 18도까지만.
왜냐하면 가장 추운 달 평균 기온이 18도가 넘어가 버리면 그거 아까 무슨 기후라 그랬어? 열대기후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1년 12달 중에 제일 추운 달이 영하 3도에서 18도 사이 정도 된다. 그러면 우리는 그 기후를 온대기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온대기후 지역은요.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방금 말했잖아. 6개의 기후 중에 사람이 살기 제일 좋다. 비교적 기온이 온화해. 뭐 조금 기온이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온화하고 비도 사람이 살기에 적당한 정도로 너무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적은 것도 아니고 풍부하고, 결정적인 특징, 온대기후는 사계절이 어떻다? 비교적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게 온대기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구분하기 힘들어하는 게 여러분들 4번에 나오는 냉대기후거든요. 온대랑 냉대를 구분을 잘 못해. 잘 봐야 돼. 냉대기후는 도대체 무슨 기후일까요? 일단 어디서 나타나냐면 아까 선생님이 중위도 근처가 온대기후라 그랬잖아요. 냉대기후는 온대기후가 나타나는 중위도보다는 약간 조금 더 고위도 지역. 약간 고위도. 왜 이렇게 약간이라고 얘기하느냐? 완전 고위도로 가면은 북극, 남극이잖아. 거기는 엄청 추운 한대기후가 나타나거든. 온대기후보다 조금 위도가 높은 곳에서 냉대기후가 나타나는데 이 냉대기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냉대로 구분되느냐? 가장 추운 달은요. 되게 추워. 냉대기후는 겨울에는 되게 추워. 가장 추운 달은 평균 기온이 영하 3도보다 더 떨어져. 평균 영하 5도, 평균 영하 6도, 평균 영하 7도 이렇게 간다는 거야. 또 반대로 가장 더운 달은 또 꽤나 더워지는데, 자, 거기다가 밑줄 치도록 한다. 가장 더운 달은 평균 기온이 영상 10도보다 높아요. 아, 추운 달에는 되게 많이 추워지고 더운 달에는 또 기온이 꽤 올라가고, 이게 냉대기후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냉대기후 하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이냐? 기온의 연교차가 크다. 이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이제 그 냉대기후 지역 그러면 뭐 러시아에 있는 도시들이 대표적인데, 러시아는 이래 되게 추울 것 같죠? 얘네들 여름에 되게 더워요. 우리나라만큼이나 덥거든. 그래서 여름에 막 20몇 도 거의 뭐 이상기후 나타날 때 30도까지 올라가다가 겨울이 되면은 걔네들은 동물 털로 만든 털모자를 안 쓰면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영하 20몇 도 내려가는 건 기본이고요. 이렇게 되어버린다라는 거야. 연교차가 크다는 게 특징. 그 다음에 이 정도로 얘네들이 겨울에 추워지다 보니까 아니 여름에는 더워서 식물이 자랄 만한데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식물이 자라기 힘들어. 아무 식물이나 자랄 순 없고 잎이 뾰족뾰족뾰족뾰족한 그런 잎이 달린 나무들만 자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잎이 뾰족한 나무들로 구성된 숲을 우리가, 이거 중요합니다. 타이가라고요. 침엽수림이라고 얘기하죠. 아, 잎이 손바닥처럼 넓적한 애들은 냉대기후에서 자랄 수 없고 잎이 뾰족뾰족한 나무들만 자라서 숲을 이루니 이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타이가라고 이야기를 한다. 요게 냉대기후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마지막. 자, 일단 가장 추운 기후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추운 기후. 한대기후입니다. 자, 한대기후는 도대체 어떤 기후를 말하는 것이냐. 먼저 어디서 나타나냐면 이건 너무 쉽다. 북극, 남극 근처 극지방 부근 지역에서 한대기후가 나타나는데 얼마나 추워야 한대기후라고 하냐면, 자, 12달 기온을 평균을 쫙 내봤어. 그중에 그나마 기온이 조금 올라가는 달이 있겠지, 그치? 그나마 가장 따뜻한 달, 따뜻하지 않아. 그나마 가장 따뜻한 달인데도 기온이 평균 영상 10도가 안 돼야 돼. 따뜻한 달 기온이 영상 10.5도야. 그러면 냉대기후로 분류되는 거고, 가장 따뜻한 달인데 평균 기온이 9도야. 그럼 한대기후로 분류가 되는 건데요. 따뜻해도 기온이 10도가 안 되잖아. 그러면 나무는 절대 자랄 수가 없어요. 한대기후 지역에는 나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얘네들은 식물이 하나도 못 자라나요? 거의 못 자라죠. 대신에 그나마 어쨌든 가장 따뜻한 달은 영상으로 올라가긴 하잖아. 0도만 넘으면 영상이니까. 아무거나 자라지 못하고 뭐가 자라냐면은 그 짧은 여름에만 잠시 잠깐 나무는 안 돼요. 이끼, 풀 요런 애들이 짧은 여름에 조금씩 자라죠. 이게 바로 한대기후의 특징이에요. 자, 마지막 조금 독특한 기후 바로 고산기후인데요. 높은 곳에서 나타나는 기후겠네. 요거 눈치챘으면 진짜 눈치 빠른 친구들이야. 맞아요. 고산기후라는 건 해발고도, 우리 해발고도 배웠지? 평균 바닷물의 높이를 기준으로 높이를 측정하는 거. 해발고도가 높은 산지 부근에서 나타나는 기후를 고산기후라고 합니다. 그런데 고산기후는요, 사람이 살기 좋은 고산기후도 있고 살기 굉장히 나쁜 고산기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알프스 산맥, 에베레스트 산맥. 그런데 올라가 봐. 고산기후 지역이지. 못 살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 첫째, 산소 부족해지고요. 그 다음에 둘째, 너무 추워요. 살 수가 없는데, 그런데 지구상에 사람이 살기 좋은 고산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이 있대. 그 대표적인 것이 남아메리카에 있는 안데스 산맥의 고산지대. 그리고 아프리카 대륙에 가면 있는 아프리카에서도 약간 동쪽에 좀 높은 지대, 고원지대. 여기는 너무 사람이 살기 좋대. 왜 도대체 여기가 사람이 살기 좋으냐? 안데스 산맥하고 아프리카 동부고원의 공통점이 있어. 자, 이렇게 고원 산이 있다고 치자. 산이 있어? 안데스 산맥도 그렇고 아프리카 동부고원도 그렇고요. 얘네들 산이 있는 곳에 평지는 무슨 기후가 나타나는 곳이게? 열대기후가 나타나는 곳이란 말이야. 너무 덥고 너무 습해서 사람이 살기 안 좋잖아, 열대기후는. 그런데 바닥이 열대기후, 평지가 열대기후인데 산으로 올라가잖아요. 어떤 특징이 나타나느냐? 산으로 100m를 올라갈 때마다 기온은 대략 평균 0.5도에서 0.6도가 어떻게 되느냐? 낮아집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계산해봐. 1000m를 올라가면은 여기보다 한 5, 6도 낮아진다는 거고 2000m 올라가면 한 10도에서 12도 정도 낮아진다는 거잖아. 평지가 열대기후라서 너무 더운데 2000m 올라갔더니 오, 한 20도 너무 쾌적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얘네들 지역이 그렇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적도 부근에 있는데 높은 지역인 안데스 산맥이나 아프리카 동부고원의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느냐? 연중 1년 내내 온화한 기후가 나타난다. 꼭 우리나라 봄처럼. 그러다 보니 평지에 사람이 안 살고 어디에 모여서 산다? 고원지대에 모여서 살아서 인구가 밀집되고 도시도 약간 고산지대에 형성이 되더라. 이게 고산기후의 특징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6가지 기후 살펴봤어요. 그런데 기후 그래프를 통해서 요거 맞출 줄 알아야 되거든요.